절망적인 상황을 딛고 위대한 업적을 이룬 인물들은 우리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신체적 장애를 극복하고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친 인물 8명을 소개합니다. 1. 헬렌 켈러. 헬렌 켈러는 생후 19개월에 앓은 병으로 시력과 청력을 모두 잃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어둠과 고요함 속에 갇힌 듯 보였지만 헌신적인 선생님 앤 설리번을 만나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레드클리프 대학을 졸업한 후 그녀는 작가, 정치운동가, 강연가로서 장애인 인권운동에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장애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희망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2. 스티븐 호킹. 현대 물리학의 거장인 스티븐 호킹 박사는 21세에 루게릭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대부분의 근육이 마비되어 휠체어에 의존하고 음성 합성기로 소통해야 했지만 그의 지성과 탐구 정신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블랙홀과 우주론 연구에 혁명적인 기여를 했으며 그의 저서 시간의 역사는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인간 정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3. 루드비히 반 베토벤. 러드위그. 음악의 성인으로 불리는 베토벤은 20대 후반부터 서서히 청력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귀가 들리지 않는 상황에서도 그는 운명 교향곡과 합창, 교향곡 등 불후의 명곡들을 작곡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인간의 의지를 보여주며 시대를 초월하여 사랑받고 있습니다. 4. 프랭클린 D. 루스벨트. 프랭클린 D. 미국의 32대 대통령인 프랭클린 루스벨트는 39세에 소아마비로 하반신이 마비되었습니다. 그는 휠체어에 몸을 의지한 채 대공황과 제2차 세계대전이라는 인류 역사상 가장 힘든 시기에 미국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뉴딜 정책을 통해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전 세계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5. 크리스토퍼 리브. 영화 슈퍼맨으로 유명한 배우 크리스토퍼 리브는 1995년 낙마 사고로 전신마비가 되었습니다. 배우로서의 삶은 끝났지만 그는 척수 손상 환자를 위한 재단 크리스토퍼 리브 재단을 설립하여 활발한 모금 활동과 연구 지원에 나섰습니다. 그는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존 밀턴. 영국의 위대한 시인이자 사상가인 존 밀턴은 40대의 시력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실명 후에도 그는 비서의 도움을 받아 인류 최고의 서사시 중 하나인 실낙원을 집필했습니다. 그의 문학적 성취는 시각장애가 창작 활동을 가로막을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며 그의 정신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작가와 예술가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7. 니컬러스 제임스 부이치치. 니컬러스. 호주 출신의 니컬러스 제임스 부이치치는 팔다리 없이 태어나는 희귀질환인 해표지증 tetra-amelia syndrome을 앓고 있습니다. 신체적 한계를 극복하고 컴퓨터를 사용하며 수영, 골프까지 즐기는 그의 삶은 많은 사람에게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현재 그는 전 세계를 다니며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동기부여 강연가로 활동하고 있으며 그의 긍정적인 메시지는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8. 스티비 원더. 음악의 천재로 불리는 스티비 원더는 미숙아로 태어나 인큐베이터에서 과도한 산소 공급으로 인해 시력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뛰어난 절대 음감을 바탕으로 작사, 작곡, 편곡, 연주 등 다방면에서 천재적인 재능을 보였습니다. 팝, 소울, R&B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음악으로 그래미상을 25번이나 수상했으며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 Isn't She Lovely 등 불멸의 명곡을 남겼습니다. 이들을 보듯 신체적 장애를 극복하고도 얼마든지 세계적 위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전능자 하나님을 의지하면 더 크게 쓰임 받을 수 있답니다.